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서 10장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어제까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9장의 바울의 어조와 사뭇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보를 이야기하고 헌금으로 다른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기 위해 헌신하는 마게도냐 교회야, 너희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다라는 내용이 9장까지의 내용이었는데, 갑자기 오늘 본문인 10장에서부터 내가 너희에게 담대함으로 나아간다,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내가 준비 중이다, 너희는 외모로 사람을 보는도다 라고 하면서 아주 격앙된 어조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9장까지의 편지를 받는 대상과 10장부터의 편지를 받는 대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9장까지는 고린도 교회의 신실한 성도들을 향해서 쓴 편지이고, 10장부터 13장까지의 편지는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후 침입해 들어온 거짓 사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신들이 스스로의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리더로 행세하려고 하는 거짓 사도들은 당연히 바울을 비방하고 모함하고 비난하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선동하면서 자신들의 자리를 구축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바울의 사도권이 굉장히 훼손된 상황이었습니다. 바울의 사도권이 근본이 없는 것이며, 그는 이렇게 편지를 쓸 때나 그의 말에 무게가 있어 보일 뿐 실제로 사역하는 것을 보면 아무것도 못하는 몸은 약하고 말하는 것도 시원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바울을 향해서 거침없는 비난을 내뱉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참다가 참다가 격분하면서 쓴 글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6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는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내가 너희를 벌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바울이 지금 심각하게 격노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7절에 보면 교회를 소란스럽게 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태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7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사람을 외모로만 보는 사람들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바라볼 때 가장 심각하게 나타나는 문제가 뭐냐 하면 자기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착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내에 사람을 외모로 보는 이들의 특징은 사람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준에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못하느냐로 교인들을 판단하기 때문에 부합하면 그리스도인이고 부합하지 않으면 비그리스도인으로 나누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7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그 사람은 분명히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스스로 생각할 텐데 자기가 주님께 사랑받는 그리스도인인 것 같이 다른 사람들도 주님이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다시 속으로 좀 생각을 해서 다시 마음을 고쳐 먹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외모로 판단하니까 그 사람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인간적인 기준이 생겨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건 괜찮은데 저건 별로야. 저 사람은 저건 잘하는데 그건 너무너무 못해. 인간적인 자기만의 판단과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낙인 찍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그 패턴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바울을 외모로 판단하는 고린도 교회 내의 거짓 사도들과 리더들이 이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편지는 그럭저럭 무게감이 있고 잘 쓰는 것 같은데 몸으로 대할 때는 별로다. 글은 잘 쓰는데 말하는 건 영 엉망이다. 지금 글은 잘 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잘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바울이 쓴 모든 서신서와 글도 지금 비아냥거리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글을 잘 써서 진짜 잘 쓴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 사람의 장점도 단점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내면을 보는 눈이 있어요. 외모라는 것은 반드시 겉모습과 생김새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 존재의 본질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속마음, 내면의 모습을 뺀 다른 모든 영역을 외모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외모로 보는 사람들은요, 한 사람을 자기만의 기준이라는 틀 안에 집어넣고 철저하게 대상화시켜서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면밀하게 파악해서 분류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쓸모 있는 사람, 쓸모 없는 사람으로 둘 중 하나로 낙인 찍는 겁니다. 철저하게 자본주의적인 시각으로 사람을 보고 그 사람과 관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울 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그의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야기를 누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선지자, 그 시대를 구원했던 사무엘에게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람, 경건했던 기도의 선지자 사무엘도 사람을 외모로 취할 정도라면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사람을 외모로 보고 있겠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이 늘 영적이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바라보면 그 사람의 단점도 장점으로 보이고 단점보다 장점이 더 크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시각은 사랑의 시각이거든요. 사실 그 사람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사람의 단점도 그 사람의 장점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전부 다 허락하신 부분이기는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단점을 모르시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신다면 그 단점을 그냥 영영 놔두시지는 않으시겠죠. 그 사람을 다듬어 가시고 깎아 가시는 과정에 그 사람이 있다는 것을 늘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외모로 바라보는 그 사람이 늘 그 상태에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더욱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성숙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사람들의 독특한 특징 또 한 가지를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사람을 영적인 시각으로 주님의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한 사람은 늘 자기를 칭찬합니다. 이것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자기의 영광을 구합니다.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지금 12절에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여러분, 우리는 이라고 이야기하면 지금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의 신실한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죠. 자기를 칭찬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자. 그런 사람들과 신실한 성도들을 감히 어디다 대고 비교를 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왜 자기를 칭찬합니까? 12절 후반부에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외모로, 재능만으로, 소유만으로, 명예만으로 평가하는 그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를 판단하는 기준마저도 자기 기준이라는 거예요. 스스로를 철저하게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상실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까지 사람을 볼 줄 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구별할 줄 안다고 스스로 똑똑한 척을 했는데 자기를 평가하는 것마저도 자기 기준으로 자기를 평가하니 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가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자기를 평가하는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평가할 때 무엇으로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평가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늘 성찰하는 사람은 항상 자기 자신을 영적으로 객관화시켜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영적으로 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타인을 바라볼 때 성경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바라보셨을 때 비록 자신을 배신하고 저주하고 팔아 넘겼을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이 지금의 실수와 죄악의 자리에 영원히 머물러 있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시각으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다듬어지고 모난 부분이 깎여져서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닮은 자들로 성숙해질 그 미래의 베드로의 모습과 요한의 모습을 바라보셨던 거예요. 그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또 교회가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이 그렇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타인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외모로 그의 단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숨겨진 장점들을 바라보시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성경적인 시각과 영적인 시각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이 휘경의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을 온전히 섬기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